그 시월의 하늘에 초기에 참여했던 사람들은 다 똑같을 거예요. 어느 날 정재승 교수가 그 트위터에다가 뭐 이런 거 합시다 했을 때 아마 순식간에 그 당시엔 다, 다들 트위터를 할 때였어요. 인스타그램 없었고 페이스북 없, 있었는지 없었는지 잘 쓰지 않았을 때였고, 그러면서 순식간에 하자 그랬던 거죠. 아니, 비슷한 것들을 사실은 몇 번을 해왔지만 이게 대대적으로 뭐 딴 사람들을 같이 모집해서 하는 건 처음이었는데, 아, 정말 좋은 아이디어인데 그러면서 하게 됐어요. 이렇게 잘 될 줄은 몰랐어요. 그러니까 정재승 교수의 힘이죠. 정재승 교수가 하자니까, 아, 그래? 그럼 나도 가고 싶어. 정재승 교수랑 같이 선한 일을 하고 싶어가 되는 거였어요. 그러니까 평상시에 우리가 무슨 뭐 봉사하는 거 아니잖아요. 평생 일 년 내내 돈 벌어 먹다가 딱 하루만, 일 년에 하루만 돈 받지 말고 작은 도시에 그 도서관에 가서 사람들을 만나보자라는 거였어요. 그러니까 정재승 교수의 제가 개인적인 경험을 통해서 하기로 했고, 아마 대부분의 과학자들도 그런 경험이 있었겠죠. 어느 날 아주 작은 도시에 갔었는데 너무나 훅 빠져들어오는 거예요, 사람들이. 아, 이 친구들은 과학자를 처음 만났다네. 아, 그래? 이런 경험들을 다 참 좋겠어. 왜? 그냥 아이들에게 좋은 경험이 아니라 사실은 과학자에게 더 좋은 경험이에요. 그러니까 왜 내가 과학자를 처음 보는 아이들과 처음 만남 이런 거죠. 되게 뜨겁고 아름다운 경험이거든요. 왜 과학자 성장하다 보면 맨날 과학자를 만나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 시큰둥한데, 근데 딱 과학자를 이렇게 사랑해주는 사람, 과학자를 경외의 눈으로 보는 사람과 만나는 건 정말로 그 즐겁고 뜨거운 경험이죠. 예, 그 반복해 왔는데, 예, 그러다가 이제 가장 인상적이었던 거는, 아, 이제 연도는 정확하게 기억나지 않는데 초반이었어요. 그러니까 제가 서대문 자연사 박물관장 시절이었으니까 앞쪽이었는데 이천십오 년 이내에 십삼 년, 십사 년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그때 전 청주에, 청주의 기적의 도서관에서 강의를 하게 됐는데, 왜 재밌는 아이디어를 냈어요. 거기에 보면 그 농학교가 있어요. 그러니까 말 못하는, 듣지 못하는 친구들, 듣지 못하는 친구들이 학교가 있는 도시더라고요. 야, 그럼 거기서 강연을 해보자. 그때 공룡 강의를 하는데, 야, 그럼 수화 통역을 하자는 거였죠. 근데 수화 통역이 간단한 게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브라키오사우루스, 브라키오사우루스 기억니, 그 브라키오 한두 끝도 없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용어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일단 그 수화 통역자들을 세 명과 함께 그걸 이렇게 개발을 해요. 예, 공룡에 대해서. 이제 그것을 이제 또 그 전문가들에게 검증을 받고, 또 그저 이렇게 선생님들에게 보내서 이게 미리 알려주는 거예요. 아, 이건, 이건 브라키오사우루스야. 이렇게 약속을 하는 거죠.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공룡 강연을 하자.
근데 한 군데 매번 두 명의 강연을 하잖아요. 그 다른 한 걸 뭐 할까 하다가, 아, 그럼 정반대는 어때? 저는 그 수화를 못하는 사람이 보통 말로 강연을 하고 옆에서 수화 통역을 해주는 거예요. 딴 사람들이 보는 거잖아요. 근데 그때 수어가 전공인 교수님이 있을 거예요. 근데 그 교수님이 그 수어에 대해서 강연을 하고 그걸 반대로, 그러니까 말로 통역을 해주는 거죠. 그러니까 그걸 두 개를 해보자 했어요. 근데 이거 하기 위해서 이제 준비 과정이 되게 많이 필요했죠. 그러니까 왜냐면 통역하신 분도 처음이니까 한 세 번 정도 만났던 것 같아요. 세 번 정도 내가 강연을 하고 그 강연에 속도 조절을 해야 되고 수화 통역을 해야 되니까 그들도 익숙해져야 되고. 근데 저는 좀 강연을 약간 즉흥적으로 그냥, 그냥 하고 싶은 말 막 하는 거였는데 이때 약속된, 약속 대련을 하듯이 내가 약속된 말하면 약속대로 이제 통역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똑같이 외사할 수는 없잖아요. 조금씩 차이가 나더라도 계속 통역을, 수화 통역을 자연스럽게 하려면 세 번을 해봐야 된다 해서 한 번에 세 번 하는 게 아니라 시간을 시차를 두고 한 일주일 차이로 세 번을 만나서 익숙해졌죠. 그러니까 수화 통역이라는 게 삼십 분을 한 명이 계속하는 건 너무나 큰 일이래요. 그러니까 이제 항상 두 명이 필요한 거예요. 하다가 나는 계속 강연할 때 수화 통역자 한번 교대를 해요. 중간에 자연스럽게. 예. 집중을, 고도의 집중을 해야 되니까, 그분은. 근데 그러고서 이제 내가 할 때 이제 그 청중들의 반은 보통 아이들이었고 반은 그 농인들이었어요. 그러니까 처음에 통역을 하니까 애들은 약간 피식피식 되는 거죠. 이거 뭐야? 뭐 이런 거였어요. 하지만 어때 도서관에 오는 애들은 약간 좀 상대적으로 좀 예의가 바른 아이들이 있잖아요. 그걸 잘 들었어요. 그러니까 끝나고 나서 이제 정반대였죠. 그 농인 교수님이 수화로 강, 그 강의를 하고 그걸 말로 통역을 하는 거잖아요. 근데 그 순간에 보통 아이들이 농인에 대한 시선이 달라지는 거예요. 아, 이게 언어다는 거예요. 그때 주제가 뭐였냐면 수화도 언어다라는 강의였거든요. 그분이 해주는 게. 그래서 아이들이 경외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. 아, 저 농인 친구들은 처음에 말을 못하는 친구야, 못 듣는 친구야, 말을 못하는 친구야 라고 생각하고 옆에 앉아 있었잖아요. 근데 그 다음에 어떻게 바뀌냐면 저 친구들은 우리가, 우리랑 다른 언어를 쓰는 친구야. 나는 못하는 언어를 쓰고 있는 거네. 라는 식으로 이제 경외의 눈으로 봤어요. 근데 그게 아주 인상이 깊어요. 근데 그때 동시에 원주에서는 저 이명현 박사가 갔는데, 야, 그러면 맹인 해보자. 그래가지고 책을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빅뱅에 관한 이, 얘기를 만든 거예요. 점자로, 점자로 만드는데 점자도 높이가 네, 네 단계가 있대요. 근데 그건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그냥 이 두 단계로만 튀어나오고 말고가 했죠. 그러니까 점자책을 쭉 만들어서 두껍게 돈이 좀 제법 들었죠. 그거 만들고서 한대 이제 아이들 그 그룹별로 앉게 해요. 그런데 맹인과 보통 사람들이 앉아 있잖아요. 근데 거기면 그림 밑에 그 점자로 내용이 써 있어요. 그러니까 맹인은 제가 정말 만져봐서 높낮이로 구분을 하는 거고, 정상적인 친구들도 비맹인인 친구들도 그래서 아, 이거 뭔지 얘기인지 알 수, 그림은 짐작은 해요. 그런데 내용은 뭐 텍스트는 못 읽잖아요. 텍스트는 누가 읽냐면 맹인 점자를 읽을 수 있는 친구들만 읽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친구의 도움을 받아야 돼. 그러니까 내가 읽어줘야지 아, 무슨 내용인지 아는 거죠. 그것도 이제 또 다른 거였어요. 예, 앞으로 계속 이렇게 해보자 했는데 그러지는 못했어요. 예, 비용도 많이 드는 데다가 또 그렇게 조직하기 너무 힘든 거예요. 농인과 맹인을 계속 하기는. 근데 그게 가장 인상 깊었어요. 근데 그때 아이들이 가졌던 거죠. 수화도 언어야, 그 다음에 점자도 언어야 하면서 내가 저 친구들을 그러니까 위로해주고 걱정해주는 정도가 아니라 저 친구가 약간 부러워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. 전혀 다른 문화를 접하게 됐다는 거죠. 그러니까 내 과학자들이 가서 강의할 때 이렇게 과학을 전혀 접하지 못한 친구들에게 과학의 문화를 알려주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잖아요. 동시에 나도 그 전혀 다른 문화를 경험할 수 있었던 거예요. 난 그게 저한테 가장 큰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그 거기에 대한 같은 감동이 아직도 여전히 남아 있어요.